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그널 마스터입니다. 해외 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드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2019년 1월 29일, 화요일이죠. 화요일. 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서 네이버 블로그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 마스터 차트를 설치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지금 시간이 서울 시간으로 오후 5시 25분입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좀 병원 진료가 좀 늦어져가지고 금일 개인 병원 진료가 늦어져가지고 부득이 지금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신호가 오늘 300틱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신호가 오늘 처음 떴어요. 방금 전에 매수 신호가 이렇게 처음 떠가지고 1차 익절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신호가 많이 늦었는데요. S&P는 지금 2640선 부근에서 미끄러지면서 하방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항셍은 어제 월물이 바뀌었죠. 오늘 이제 좀 늦었기 때문에 전반적인 항셍의 모습, 전체적인 항셍의 지금 자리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으로 할게요. 일단 항셍 지금 신호 나오는 거는 뭐 잘 반응을 하고 있죠. 12틱, 24틱으로 해서 상방으로 지금 작동을 하고 있고, S&P는 지금 살짝 죽어 있네요. 항셍 관련돼서 말씀드리면요. 항셍이 어제 이제 월물이 변경됐어요. 항셍은 어제까지 1월물로 거래가 됐었는데 어제 저녁 6시 15분부로 이제 야간장이 개장되면서 2월물 거래가 시작되었습니다. 2월물 거래가 그런데 이제 항셍은 특징이 있죠. 다른 선물들하고 틀리게 항셍은 좀 특징이 있는데, 항셍은 월물이 바뀌는 첫 거래일 때는 거래량이 급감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호가 보통은 신호가 당일 늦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항셍 월물이 오늘, 그러니까 어제 저녁부로 바뀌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오늘이 이제 2월물 첫 주간 거래일이기 때문에 거래량의 급감하는 특징 때문에 오늘 큰 움직임은 없었어요. 항셍 보시면 항셍 오늘 하루 종일 움직인 게 100tick 정도, 150tick 정도 되는 요 폭에서, 작은 폭에서 움직였고, 신호는 지금 많이 늦었죠. 17시 20분 방금 전에 나왔어요, 신호가. 네, 기본 틱수 기준으로 했을 때 17시 24분에 막 지금 매수가 떠서 12tick, 24tick 이렇게 좀 치고 있고요. 항셍은 첫 번째 거래할 때 월물이 바뀌는 첫 거래일 거래량이 급감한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항셍은 또 휴장에 들어갑니다. 우리도 지금 설 연휴를 앞두고 있는데 항셍 휴장일 어제 잠깐 말씀드린 것 같은데 2월 5일부터 2월 7일까지 휴장이에요, 휴장. 그리고 이제 국내 이제 선물사나 증권사마다 조금 특징은 있는데, 국내 선물사들이 보통 이제 다음 주 연휴를 쭉 쉬기 때문에 항셍 거래만 따지면은 항셍은 최대 월, 화, 수, 목 이렇게 휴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셍은 설날 휴장을 이렇게 좀 갖고 있다. 2월 5일, 2월 5일부터 2월 7일까지 휴장이다. 다른 다른 해외 선물들은 정상적으로 거래가 가능하죠. 그래서 국내 선물은 진행이 되지 않지만 해외 선물은 정상적으로 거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특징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항셍은 월물이 바뀐다. 거래하는 월물이 바뀌는데 저녁 6시 15분부로 바뀌는데 어제 저녁 6시 15분부로 2월물로 바뀌었고요. 지금 2월달 거래하고 있고, 그리고 첫날 거래 주간 첫날 월물이 바뀐 첫날은 거래량이 많이 적기 때문에 항셍은 신호가 조금 늦게 나올 수 있다. 마스터 차트 활용 중에 잠깐 보면요. 마스터 차트 9탄 보시면은 거래를 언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은지 강의가 올라와 있는데요. 요거를 참조하시면은 언제 시작하는지가 이제 가장 좋게 이제 나오고요. 보통은 오늘처럼 신호가 늦을 때는 항셍은 신호에서 차트에서 3차 익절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되어서 그때부터 활발하게 움직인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항셍 오늘 팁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항셍에 이제 가야 될 자리가 이제 계속적으로 28,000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금주
Gone astray, don't cry. Sailing ships to history on the wings of destiny. And the night comes falling from the sky. The Oriental rain told me love will ease my pain.
항셍은 28,000을 지켜줘야지 차주 설 연휴 이후에 28,700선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고요. 금주 이제 상방 쪽을 좀 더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 고가 부근이 27,800선에서 좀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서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걸 준비하고 있죠. 기존에 이제 올라온 각도나 힘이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28,200선에 강한 매물을 챙겨놓고 이제 상방을 준비하는 거죠. 금주 최고 목표치를
Yesterday is yesterday. Time will come.
28,400으로 예상하고요.
Memories will fade away, you know.
차주 목표가를 28,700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직은 이제 매수 신호가, 첫 번째 매수 신호가 상방으로 유효하게 작동을 하고 있고,
Dream, oh no. The Oriental moon told me love is coming soon.
금일 야간장의 어떤 추세, 추이가 중요합니다. 오늘 항셍이 28,000을 제낄 수 있는 체력을 만드는지, 오늘 주간장에는 워낙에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 야간 거래에서 항셍이 어떤 액션을 좀 나타내는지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1월 29일 화요일, 개인적으로 이제 병원 진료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좀 늦게 시작했는데 오늘 월물 변경까지 겹치면서 조금 늦게 저희 마스터 리뷰 같이 하셨고요. 1월 29일 마스터 차트 리뷰를 여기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이번 주 남은 한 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